NAC 주사는 비급여 주사제로 기침 치료와 객담 배출을 촉진하는 데 사용됩니다. 이 주사는 주성분인 아세틸시스테인을 포함하고 있으며 식품의약품안전처에 의해 허가된 약물입니다. 효능 및 효과. NAC 주사는 다음과 같은 기관지 질환에서 객담 배출, 곤란 증상을 완화하는 데 사용됩니다. 성인 급만성 기관지염, 기관지 확장증, 천식모양 기관지염, 인후두염, 부비동염, 낭성섬유증, 수술 후 폐합병증, 소아 급만성 기관지염, 낭성섬유증. 또한 이 주사는 아세트아미노펜 중독 해독제로도 사용됩니다. 비급여로 처리되며 실손보험 적용이 가능합니다. 이 주사는 특히 진한 가래를 동반한 호흡기 질환 환자에게 효과적이며 병원에서 전문적인 관리하에 투여됩니다. 아세트아미노펜주. 아세트아미노펜주는 해열 및 진통작용을 가진 주사제로 경구 투여가 어려운 환자나 신속한 효과가 필요한 경우에 사용됩니다. 주성분은 아세트아미노펜이며 타이레놀두알의 성분입니다. 효능 및 효과. 중등도의 통증의 단기간 치료 및 발열의 단기간 치료에 사용됩니다. 아세트아미노펜주는 빠른 해열 및 진통 효과를 제공하며 감기 몸살, 다양한 근육통 신경통에 적용 가능한 주사이며 비급여로 처리되며 실손보험 적용됩니다.